여러분, 코로나 속에서도 날씨가 참 차갑죠. 이 차가운 날씨를 따뜻하게 녹여줄 게 필요한데 바로 그 녹여줄 걸 지금 이 상황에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실 거예요. 아, 쿠키런 동물과학 상식을 읽어볼 건데요. 자, 많이 있죠. 페이지가 많이 있고요. 신비한 동물과학 상식에서는 용감한 쿠키, 공명한 쿠키는 어둠한 쿠키, 바다의 요정 쿠키, 롤케이크맛 쿠키, 치즈맛 쿠키, 락스타맛 쿠키, 소금맛 쿠키 엄청 짜겠다. DJ맛 쿠키, DJ맛도 먹을 수 있네요. 몬스터맛 쿠키, 에일리언 도넛, 도넛은 맛있겠다. 저는 참 좋아하거든요. 탐험맛 쿠키, 톡포사가맛 쿠키, 스파크라맛 쿠키, 마시멜로 쿠키, 뽀뽀 바람 쿠키, 이쪽이맛 쿠키, 히어로맛 쿠키, 볶음맛 쿠키. 볶음맛 쿠키 엄청 다를 것 같아요. 쿠키맛 쿠키, 아들 자주 먹으면 안 돼요. 딸기맛 쿠키, 팬케이크맛 쿠키, 이건 자주 먹어도 돼요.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내 가족 반려동물 이야기. 자, 강아지가 보는 세상 흑백 세상. 탐험가마 쿠키의 집 다녀올게. 찡. 도련님, 이번엔 어디로 가시게요? 자, 도련님이라고 하니까 진짜 이 성 좀 봐요. 이 성이 엄청 멋진 성이죠. 이번에도 보물 찾아올 거야. 따따따따따. 우연히 이게 운명의 만남. 어제 이게 뭐야? 문제가 지도에 잘렸다는 것. 이러면 좀 곤란한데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지? 아, 탐험가마 쿠키니 다른 쿠키들이 막 밀려왔어요. 자, 4개 쿠키나 오늘은 어떤 탐험을 하실 거예요? 크게 보물을 찾으려고 찾은 지도를 내놨죠. 정말요? 우리도 보물 찾으러 나왔는데 너희도 보물? 웰키시 쿠키와 우리의 머리는 보물 찾는 웰키시 쿠키는 말이죠. 양쪽은 쿠키 오케이. 아, 빵빵! 우리는 보물 추리 탐정단입니다. 우와, 멋지다. 내가 찾는 보물은 뭐야? 짜잔, 우리의 보물지도예요. 맞춰보겠습니다. 그런데 지도가 찢어져서 그러면은, 어라, 그 지도 왜요? 내가 어제 주운 거랑 비슷해. 두둥. 이거 봐, 너희들 사진이 딱 떨어졌는 걸. 와, 신기해. 콱. 아랫부분 보면 있다면 찾을 수 있겠어. 이것은 운명. 함께 보물을 찾아보자. 네, 좋아요. 이럴 때 우연요. 친구를 만났을 때나 우연이나 지도에 전 골목길을 건너러 왔어요. 어서 가자. 어, 빨간불이다. 근데 강아지도 신호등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아니, 강아지는 흑백으로만 세상인가? 훗, 그게 아니란다. 강아지는 완전한 색맹이야. 다만 쉽게 구분하지 못하는 색깔이 있을 뿐. 강아지는 쿠키와 다르게 초록색, 빨간색 잘하지 못해. 그래서 적록색맹이라고도 한단다. 이러는 이유색을 세 개의 능력을 가진 원추세포의 종류 때문이지. 쿠키는 모든 색에 예민하고 색상을 보는 원추세포가 적색, 녹색, 청색 등의 세 종류가 모두 존재해. 쿠키는 6만 개의 원추세포를 6만 개 정도의 원추세포를 갖고 있다. 자, 원추세포라는 건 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읽어주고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강아지는 쿠키보다 원추세포의 수도 적고 특히 적색을 인식하는 원추세포가 없어. 강아지는 120만 개 정도 원추세포를 갖고 있다. 아, 이따 어디로 살리는지 해. 건너지 않고 뭐하세요? 헉, 재빠른 녀석들 개그만화 완전 짝 인정하네요. 강아지도 땀을 흘리니까 날 두고 가면 어떡하니? 아, 쿠키가 횡단보도를 막 뛰어가는데 바람이 어쩔 수 없어요. 하긴 잘났는데 강아지는 신호등에 맞춰서 건널 줄 알아야지. 쿠키 또 우르르 보물의 냄새를 맡았나봐. 왈왈. 뭐? 벌써? 같이 가. 쿠키 그쪽은 공원이야. 왈왈. 보물이다. 공원은 보물과 반대방인데 끼. 킁킁. 보물 냄새를 맡고 있나봐. 뭐야, 기껏 땀내고 뛰어왔더니 안 그래도 더운 날씨인데 지금은 좋은 날씨예요. 우리도 이렇게 더운데 쿠키는 얼마나 덥겠지? 아니지, 얘는 전부 땀 흘리기만 하라. 겉으로 그렇게 보여도 강아지도 땀을 흘린단다. 쿠키는 체온 조절을 해서 땀을 흘리게 하는 여과세포인 에크린샘 몸에 전부되어 있어. 아이크린샘 목은 표시. 쿠키의 에림색은 몸 전체에 분포한다. 강아지일 경우 침색과 관계의 앞으로는 아포크린샘은 몸 전체에 분해되어 있지만 체온을 조절하는 에크린 성분이 아주 조금 분포되어 땀을 흘리지 않는 것처럼 보여. 즉, 쿠키처럼 땀을 흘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야. 포피, 목은 아포크린샘. 발바닥 좀 보자. 헉, 헉. 강아지는 몸 대부분 아포크린샘 분포가 한다. 대신 강아지는 더위를 느낄 때 입을 벌리고 혓바닥을 내밀고 거칠게 숨을 쉬지. 헉, 헉. 그럴 때 땀 대신 열과 침이 분해되고 침이 증발하는 과정 중 기활력이 이용해 몸에 열을 반사하여 체온을 낮추는 거란다. 열 방출. 자, 엄청난 아이스크림을 지금 먹고 있는 광경을 보는데 글씨도 할 겸 여러분이 읽어보시죠. 자, 시간은 아주 충분하니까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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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아이스크림이 부른데요. 저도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덕 체폭. 탐험 쿠키 나 좀 도와줘. 으아, 내 아이스크림. 아, 미안, 몰랐어. 자, 럴치마 쿠키. 이거 좀만 탐험, 이건 싫어? 우리 다 똑같은 보물지도다. 찢겨진 부분을 맞춰보자. 우와, 지도가 완성됐어. 출발. 여기서 침묵의 동물 3명의 우물, 바람의 계곡, 보물 창고. 이로써 보물지도가 완벽해졌다. 보물지도? 이것은 운명. 치즈맛 쿠키. 함께 보물을 찾자. 오케이, 완전 좋아. 자, 이제 완벽한 지도와 함께 보물 탐정단 완성. 와! 와와와 난리 왈왈이네요. 자, 이것도 여러분이 읽어주는 시간. 그래도 어쭈쭈 귀여워. 드드드드드드드. 으악, 엄청 크지다. 고양이 혓바닥이 원래 이랬나? 몰랐어. 고양이 혓바닥은 원래 특이하다고. 가시 같죠? 고양이의 혓바닥은 쿠키나 강아지와 달라. 바로 혀끝이 작은 가시 구조와 촘촘히 박혀있기 때문이지. 이런 혓바닥의 돌기는 실유구라고 하는데 길이는 평균 2.3mm이고 평균 290개 정도였어. 고양이의 혓바닥은 자신의 몸을 핥으며 털을 다듬는 일을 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 그것을 바로 그루밍이라고 하지. 오, 지금 그루밍하고 있는 거구나. 자, 이렇게 털을 핥으면 벼룩이나 부스러기가 사라지고 죽은 털이 제거되면서 간질간질해. 뿐만 아니라 털은 물집 때문에 증발해 체온을 조절할 수 있게 해줘. 자, 화재 해체 위기에 빠진 금비를 구하라. 신비아파트 한짝이신, 신비아파트 한짝이신, 한짝이신 많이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고양이 혀가 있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부위라고 할 수 있어. 이제 알겠. 까끌까끌하고 촉촉한 게, 아, 참 좋네. 억지 대답 2. 뭔가요? 자, 이제 보물 찾으러 진짜로 출발! 와! 와! 가자! 와, 와, 와. 드디어 도착이다. 보물찾기 첫 번째 유혹의 숲 도도. 그런데 언제부터 우리 마을에 이런 숲이 있었냐? 고양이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여러분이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운다면 이런 음식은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이 유혹의 숲은 말 그대로 지나다니는데 모든 생명체가 유리한데, 그리고 유혹에 빠지면 헉 뭔데? 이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게 좋겠어. 어차피 우린 유혹을 견뎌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물론이죠. 꼭 견뎌낼 거야. 나도. 난 글쎄. 대체 어떤 유혹이 숨겨져 있는 거야? 우와, 저건 얘들아 위험해. 우리가 갖고 싶어 했던 장난감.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 어떡하지? 아, 몸이 괴로워. 저희들도 잘 참아는 견뎠다고요. 좋았어. 그런데 치즈맛 쿠키는 어디 갔지? 아, 안 돼. 치즈맛 쿠키. 저런 신상 옷은 보물을 찾으면 더 많이 살 수 있다고. 아쉽지만 나도 유혹을 이겨내볼게요. 담정맛 쿠키, 쿠키가 위험해요. 도와주세요. 담정맛 쿠키, 치즈 쿠키 안 돼. 알았어, 지금. 잠깐, 설마 프린스도 안 돼. 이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라고. 우유. 엥? 고양이가 우유를 먹으면 안 돼. 그래, 생각보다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 많아.
고양이는 일반적으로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해. 우유에 있는 유당을 분해하지 못하거든. 락타이제 우유. 락테이즈가 첨가된 우유는 오케이. 그리고 초콜릿도 위험해. 카카오 씨앗에 함유된 카페인과 테오브로민 성분이 중추 신경계와 심장에 영향을 끼쳐 자칫 죽음에 이르기도 할 수 있어. 강아지도 마찬가지. 양파는 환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고양이가 먹으면 절규 파괴를 일으키지. 심감과 장기 손상이 와서 죽을 수 있고, 포도는 고양이 모두에게 급성신부전을 일으키는 아주 위험한 과일이야. 또 익지 않은 생선을 먹으면 살모넬라 등 병균의 감염 위험이 있어. 아, 그렇구나. 그런데 왜 자꾸 방귀를 뀌는 거야? 미안, 나 유혹에 넘어갔어. 초코 과자를 많이 먹었더니 방귀가 들어. 유혹에 넘어가면 벌칙이 있었구나. 지저분한 벌칙. 심부전. 심장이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의 질병. <laughs> 강아지와 고양이의 언어는 다르다. 잠깐만 쿠키. 이제 방귀 좀 진정됐어요. 하하, 뭘 그런 걸 자꾸 물어. 다 왔다. 보물찾기 두 번째 보물 침묵의 동굴. 침묵의 동굴. 침묵의 동물하면 말을 하지 않아야 하나? 어쩐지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다. 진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동굴 속을 통과할 수 있을까? 그래야지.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야. 지나가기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해. 그때 말을 해야 하잖아. 동물의 말이 있으면 되지. 동물의 말? 이번에도 기회야. 고양이의 언어를 배우는 건 어때? 강아지와 고양이의 언어? 이 두루마리에는 강아지의 고니가 적혀있지. 이 두 동물의 언어만 다 익히면 침묵의 동물은 무사히 지나갈 수 있다고. 이쪽은 강아지의 언어가 또 이쪽엔 고양이의 언어가 있어. 경계, 불안한, 협박, 과한, 스트레스, 과기, 평온, 주력, 스트레스, 긁기, 귀여움, 궁금, 호기심, 행복한, 신나, 바보쭈. 또 이쪽엔 고양이 언어가 있어. 관심 없음, 친구는 주목, 널 믿어, 친근한, 편안한, 만족, 불안, 편안한, 근심, 걱정, 무서움, 짜증난, 겁먹음.
모두 외웠지? 그럼 출발하자. 아직 다 못 외웠는데 일단 따라가자. 조용. 짖지마 쿠키. 여기 침묵의 동물이잖아. 말하면 어떡해. 동물의 언어로 말하라고. 보라고. 자기는 소리 빽빽만 지르면서 동물의 언어를 알아야지 쓰지. 아까 잠깐 못 봤는데 이러다가 말 한마디도 못하겠네. 우리도 모르는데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 봅시다. 경계해야 해. 고양이 언어가 있다. 휘청 살랑살랑. 꼬리를 흔드는 건 강아지가 반갑다고 하는 거잖아. 저러면 외울 수 있어. 저건 알지. 우와, 우리도 반가워. 뭐야, 갑자기 소리를 내면 어떡해, 바로. 우린 누가 있는 줄 알고. 먼저 부드덕 도망쳐! 이렇게 밀캐씨의 쿠키는 자르는 걸까? 겨우 빠져나오네. 아, 정말 거기서 어떻게 강아지 언어를 알아듣냐고? 처음부터 고양이 언어를 정하고 있었어야죠. 맞아. 있지. 너희들은 강아지 종류가 뭔지 알아? 당연히 알죠. 윌캐시 쿠키잖아요. 그런데 한 행동이 고양이 언어라는 걸 알아줬어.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 억지라니. 난 너희들의 강아지의 윌캐시 쿠키와 고양이 언어를 사용한 거야. 윌캐시 쿠키는 꼬리가 없으니까. 살랑살랑. 있다. 그것도 긴 꼬리. 윌캐시 쿠키도 꼬리가 있는 거야? 꼬리가 당연히 있어야죠. 원래 윌캐시 쿠키는 가죽을 방목하는데 동물이 된 목양견 가죽을 동물 가죽할 때 밝혀 다치지 않도록 꼬리 잘라주죠. 예전에 목양견 목장에서 양을 지키고 밤이 되면 집으로 돌아오는 가운데 내는 훈련제. 예전에 목양견을 가진 목양견 또한 세금에 해당이 포함되고 있어. 세금으로 내 증명 꼬리를 자르는 경우도 있었고, 목양견의 꼬리를 잘라주세요. 아니. 하지만 최근에 꼬리를 자르는 것이 동물학대에 해당된다면 꼬리를 자르지 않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 동물학대 학대금지, 꼬리를 자르지 말자. 세계적으로 꼬리를 자르지 못하도록 확률되어 있고. 깜짝 신가 공포의 전쟁 쫓기고 신가 신비 아파트 월화수목 신비 아파트 월화수목토 어쨌든 꼬리를 잘랐던 건 가장 분명한 이유는 가축 꼬리를 잘랐지 않고 가축 꼬리를 잘랐던 건 위험이 있을 만큼 가축 꼬리를 자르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강아지의 유통을 시키면서 꼬리를 확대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구나. 몰랐어. 아, 불쌍한 녀석. 왜 불쌍하지? 우린 쿠키, 우리 쿠키 꼬리인데. 정글 밭. 헐, 뭐야, 안타까워 주고 있는데 이런 강아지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왈왈 따라가보자. 뭔가 발견한 모양이에요. 여긴 바람의 계곡이. 왈왈 멈췄다. 돌리번 돌리번. 헐. 힘들게 쫓아하니 힘내서 쫓아더니 이제서 내가 또 무슨 냄새 맡았나 봐. 따라가자. 바바박 탁탁 왈왈. 질병을 알아채는 강아지. 왈왈왈 왈왈왈. 헉, 딸기맛 쿠키 무슨 일이야? 다리 탁탁탁. 앞에 일단 병원에 가자. 잘했어 쿠키. 내 딸기맛 쿠키를 구했어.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우리 쿠키가 구한 거예요. 난 굉장히 똑똑한 친구구나. 저 강아지 그전에도 구조원이 있었어? 주적은 아니고 제가 특별한 훈련을 시켰죠. 특별한 훈련, 강아지의 뛰어난 후각을 이용한 훈련. 쿵쿵쿵. 강아지는 시각적 능력이 뛰어나지만 못한 자신의 후각은 상당히 발달했죠. 강아지는 냄새로 쿠키를 구별해요. 땀 세포가 저장이 되어 있어서 탁월한 거죠. 왈왈. 후세포, 콧구멍, 비강, 후각, 상피. 코 내부의 냄새가 기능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 정확하게 그 냄새를 구별하는 것이 가능해요. 호기심 강한 강아지는 처음 만난 쿠키라도 몸에서 나는 냄새를 활발하게 맡으면 그 쿠키에 대한 정보를 모으려고 할 뿐 아니라 이전에도 만난 적이 있는 쿠키라면 같은 냄새를 다시 맡을 때 그 냄새의 정보를 떠올릴 수 있죠. 쿵쿵 활활 방방. 강아지의 후각은 쿠키의 1억 배라고 추정될 수 있는데 때문에 사냥은 물론이고 경찰관, 구조견 다양한 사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분해력까지 강아지의 후각을 이용하고 있고 킁킁. 예를 들면 어떤 아미노산분에도 냄새를 맡는 화학물질의 세포가 있어요. 킁킁. 이때 유전자이라는 자손세포가 방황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 속에 심혈하여 암 환자도 축적되어 있을 수 있고 주인의 시체로도 한 부분만 냄새를 맡는 강아지의 행동 때문에 피부에 암 존재를 알게 되는 경우도 있죠. 멍멍킁킁. 정말 대단하네. 너희 강아지는 병 어떻게 알아챈 거야? 우리 쿠키는 바로 무좀이에요. 우리 쿠키 똑똑하죠. 가까이 오지 마.
무좀은 무서운 질병입니다. 조금만 늦어도 큰일 날 뻔했어요. 감사해요. 코끼 너도 고맙다. 나이만 코끼, 우리가 목숨도 구해줬는데 사실대로 말해줘야지. 뭘? 내 주머니에서 이 보물지도 발견했어. 혹시 보물 찾은 거야? 보물지도? 아, 대체 무슨, 아, 그 지도? 그 지도 앞동네에 생긴 마트 광고 지도야. 그 마트 이름이 보물창고잖아. 나도 처음에 써놨어. 워낙 진짜 보물지도처럼 만들어서 느낌표. 너희도 살 일 있으면 거기 가서 사. 여기 요즘 할인 많이 하더라. 내 보물, 으아, 내 보물, 오잉. 오늘은 길게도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참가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